어떤 샷, 어떤 스윙 샷을 원해요? 컷?
아, 컷샷을 치고 싶은데 컷샷을 치고 싶은데 이 원리를 해도 컷샷은 칠 수 있는 거죠.
네, 네.
아, 그리고 컨택이 좀 완전 달라졌어요. 이번 연습을 통해서 확실히 이 좁아지는 것보다 넓어지는 원리가 맞다라는 건 좀 결론을 내리고 싶어요.
음. 그, 둘, 네, 뒷땅 맞는 게 어떻게 보면 정상이에요.
땅이 나도 두려워하지 마라.
윤성 씨 잘 지내셨어요?
아, 네. 그럼 잘 지냈습니다.
어, 연습은 많이 하셨어요?
어, 연습은 생각보다 많이 하지 못했는데 그래도 네.
어, 그래요? 연습벌레가 웬일?
아, 좀 회사 바빠가지고 아시다시피 이제 직장인들은 좀 연말 되면 이제 경영 계획도 세워야 되고 하다 보니까 이 좀 그런 부분에 있어서 바쁘긴 했습니다.
아, 아, 그래요? 한번 볼까요?
네. 근데 이게 아마추어들의 특징이 또 이, 이게 안 봐주면 다시 좀 예전으로 돌아가는 그게 있어서 한번 다시 봐주셔야 될 것 같긴 합니다.
음, 음, 음. 하나 더. 오, 공줄은 좋고.
네, 일단 느낌은 좋은데 팔 번 아니에요.
몇 번 아이언이에요? 팔 번. 음, 제일 자신 있는.
제일 좋아하는 거는 짝수 좋아하고 팔 번 좋아합니다.
<laughs> 네, 하나만 더.
확실히 이 촬영을 바로 시작하자마자 힘이 들어가기 시작했어요.
<laughs> 근데 공은 뭐 똑바로 잘 가는데요?
어, 이게 잘 털어주는 포인트만 잘 잡으면 되기 때문에 옛날에는 좀 끌고 오는 그거였는데 최대한 포인트가
음. 오,
어?
좋은데?
나 빼, 나 빼.
저 스윙 한번 보기 전에 그 윤성 씨가 뭐 질문을 막 저희 단체 카톡방에다가 길게 썼더라고요.
네, 올렸죠. 네.
그게 뭐예요? 저 무슨 말인지 잘 보고는 잘 모르겠더라고요.
아, 일단 저번 화에서 이제 어느 부분에서 이제 여기서 잘 털어줘야 된다, 이 부분을 이제 어, 티칭을 해주셨는데, 사실 이제 수직과 이제 수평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수, 이제 수직적으로는 좀 더 이제 롱, 롱아이언일수록 길어질수록 뒤로 가야 된다, 이 수평적으로는 말씀해 주셨는데 수직적으로는 어디서 던져야 되는지 그게 또 클럽마다 좀 다른 게 아닌가 싶어가지고 하다 보니까
수평적으로?
아, 맞 수평.
<laughs> 수직적으로?
네.
무슨 말인지 모르겠는데?
아, 아, 어, 길어질수록 점점 더 뒤에다 던지라고 말씀하셨잖아요.
<laughs> 네, 좀 더 플랫하게.
네, 네.
네, 좀 더 뒤쪽으로 완만하게.
네, 그렇죠. 좀 더 뒤에 뒤쪽으로 던지라고.
음.
근데 일단 롱아이언 부분에서 뒤쪽으로 던지는, 그러니까 드라이버로 갈수록 뒤쪽으로 던지는 건 굉장히 어렵고요, 일단.
음, 음, 음.
그리고 이제 여기서 던지긴 하는데 무조건 다 모든 클럽을 요 부분에 던져야 되는지, 아니면 클럽마다 좀 더 이제 이 높이가, 던지는 높이가 좀 다른 건지.
음, 음. 아, 높이가, 높이가 어떠냐는 질문이었구나.
네. 네, 여기서 던지냐, 여기서 던지냐, 여기서 던지냐, 요런 부분의 차이가 있을 것 같아서.
아, 아, 그러면 제가 여기서 던지를 딱 여기다라고 얘기하면 여기서 하실 수 있는 거죠?
아, 그냥 느낌적으로 이제 맞출 수 있다. <laughs> 음.
<laughs> 오케이, 알겠어요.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그 지금 윤성 씨가 궁금한 거는 클럽이 길면 길수록 뒤쪽으로 오는 건 맞는데 여기에서 높이가 여기서 던지냐, 네, 여기서 던지냐, 여기서 던지냐 그 차이를 이야기를 하는 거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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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습니다. 네.
어, 그러면 클럽이 길면 길수록 더 위에서 던진다고 생각을 해야 돼요. 네.
음.
이거는 이 플랫 여기서 이 높이랑 요거랑 그냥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음.
채가 길면 길수록 뒤쪽에서 해야 된다 그랬죠?
기면서, 네.
그리고 클럽이 길면 길수록 뒤에서, 뒤에서 더, 여기서 위에서 던져야 돼요.
음, 더 위에서 던져야 된다.
그 느낌으로 생각하시면 돼요.
아.
너무 뭐, 어, 칠 번 아이언 여기, 뭐 허리에서 조금 위 막 이런 거 안 되고 그냥 채가 길면 길수록 뒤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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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아. 예, 아.
근데 어, 이래도 좀 던지는 느낌 안 들어? 그럼 좀 더 위에. 그냥 이렇게 단순하게 생각하시면 돼요.
음, 그거는 이제 본인 개인 맞춰서 자기의 느낌을 찾아가는 방법이다.
그쵸, 그쵸. 그러니까 무조건 채가 길면 길수록 뒤에 그리고 위에서 던져준다 라는 생각만 하시면 돼요.
아, 네. 음. 음.
한번 그러면 이제 저희 로아이언 쳐볼까요?
음.
어디 세 번이면 그건 진짜 아이언 덕이긴 하다, 그죠?
어, 맞아요. 진짜로 완전, 네.
<laughs>
생각한 대로 치는 그런 샷들이 많이 나와서.
오, 오, 지금 벌써 싱글 골퍼 된 거 아니에요?
아, 아, 마음은 제가 지금 오늘 복장도 약간 싱글처럼 하고 왔어요.
버디 세 번이면?
네, 프로, 프로들은 항상 이렇게 스폰서가 있듯이 저도 한번 붙이고 왔어요.
어, 어, 이거 뭐예요?
저도 지금 제가 아, 제 후지모토랑 뉴에너지에서 이제 현재 스폰 받고 있어가지고, 네, 네, 후지모토예요.
뭐, 뭐예요? 이건 어떤 회사예요? 어, 아, 그래? 그럼 이거 아이언도 후지모토?
네.
오.
하고 이제 샤프트는 이제 티티엑스에서 받고 있는데, 그거는 이제
음. 음. 아, 이거는 그럼 샤프트를 윤성 씨가 스폰 받고 온다 또.
네, 그래서 이제 다 reshafting해서 저한테 맞춰준 채입니다.
오. 저보다 난데요?
어? 왜 잘 맞지?
<laughs> 아니, 스윙이 좋아졌어요.
어, 왜 잘 맞지?
스윙이 좋아졌다니까?
오,
필드에서는 이렇게 안 맞아요?
오.
아이언을 쳐봤어요? 사 번 아이언 쳐보기?
아니요, 사실 그 오, 파이브 아이언까지 쳤어요.
응.
아이언, 사 번 아이언까지 너무 무서워가지고 사실 오 번 아이언 쳤는데도 왜냐면 내리막이 좀, 어, 좀 어려운 거였다고 생각을 했는데 스스로 파이브 아이언도 좀 메이드를 했기 때문에
어. 음. 음. 오, 그럼 뭐 이제 마스터 된 거 같은데? 아니, 원래 육 화까지 아이언을 가려고 그랬는데 뭐 한 사 화에서 종결하면 되나요?
아, 그 정도는 아닌 것 같아요. 음. 아니, 좀 더 이제 아직 저희 여기 끝부분을 안 만들었기 때문에 끝부분을 한번.
아, <laughs> 그래요? 한번 볼게요.
네. 네.
다시 좀 더 쳐볼게요.
네. 아, 아까 그 던지는 느낌을 가져가니까 좀 괜찮은 것 같은데요. 어? 왜 진짜 잘 맞지?
<laughs> 잘 치는데? 어, 거리도 뭐 백구십오 미터 하고.
어.
어, 자, 여기서 이제, 오, 스윙이 좋아. 지금 봐봐요. 우리 피니, 아니, 아예 없어, 지금.
많이 덤비는 거 많이 없어졌죠.
응.
아, 그 진짜 그거 많이 노력했어요.
그러니까 뭐가 좋아졌는지 한번 체크해봐봐요.
네.
지금 윤성 씨 스윙에서 윤성 씨가 봤을 때 원래 스윙이랑 비교했을 때 뭐가 좀 좋아진 것 같아요?
일단 덤비지 않아요. 공한테 덤비지 않으니까 로프트가 맞으면 좀, 좀 정타보다는 여기 위쪽에 맞는 샷들이 많았는데 덮여 맞는 좀 그런 샷들이 많았는데 이제는 좀 제 아이언의 로프트대로 처음에 우리가 일관성대로 치는 방법을 했듯이 그 부분을 잘 칠 수 있어요.
음. 음. 음.
왜냐면 힘을 좀 끝에서 주다, 그러니까 미리 주, 풀어주다 보니까 여기서 억지스러운 힘을 안 줘서 좀 제 로프트대로 쳐서 너무 좀 잘 맞는 것 같아요.
음.
그게 제일 달라졌고, 그리고 일단 그리고 이제 집중을 두 가지로 나눠서 했잖아요.
음. 또.
하나는 여기서 던지는 거, 그리고 이제 여기는 좌, 좌양자 우양우만 했는데 요걸 하다 보니까 어, 덤비는 게 없어졌어요. 옛날에는 이렇게 가서 쳐야지 하는 생각이 있었는데, 아, 나는 여기 내리고 얘는 돌려야지 하면 덤비질 않는 것 같아요.
음. 음.
이게 노하우인 것 같긴 한데,
음. 그리고 또 뭐 발견해보고 싶은 거 있어요? 한번 하나만 더 발견해보세요.
어, 그리고 피니시 부분에서도 좀 좋아지긴 했어요. 균- 균형 잡는 부분에서 좋아지긴 했는데, 어, 그리고 여기 오른쪽 백스윙에서 피는 거?
음.
피는 것도 지금 신- 나름 신경을 쓰긴 하는데,
어, 그럼 뭐 완벽하네요, 이제. <laughs>
아, 근데 이제 좀 더 이제 잘 만들어 봐야겠죠?
음. 지금 사실 피니쉬가 안 돼서 왔잖아요.
음, 맞아요.
네. 피니쉬를 잘 못했어요.
네,
하고 나서 막 바로 풀어졌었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우리는 지금 피니쉬 레슨 하지도 않았어.
맞아요.
근데 피니쉬가 어때요?
잡혀요.
잡히죠.
네.
네. 그게 좋아졌어요. 제 눈에는 그게 제일 잘 보여요.
음, 음,
사실 잘 치는 사람들은 피니쉬 예쁘게 하고 아마추어들 중에서는 피니쉬 거의 못 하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이쁘게 하는 게 일단 지금 뭐 이 그, 저, 저는 인스타를 하기 때문에 미디어 쪽에서 좀 잘 쳐보여야 되잖아요.
아, 네, 그쵸.
그게 제일 중요한데 그 부분을 좀 해결한 게 있어요.
어, 스윙이 엄청 좋아졌고, 자, 우리가 롱아이언을 잘 치기 위해서 해야 되는 부분, 그 지금 많이 좋아졌지만 크로스오버 더 고쳐야 돼요.
음, 음. 네, 맞아요.
네, 크로스오버를 고쳐야만 롱아이언을 잘 마무리할 수 있어요.
어, 음.
근데 크로스오버가 안 고쳐지잖아요?
아, 네네.
그럼 연습장에선 잘 맞는데 필드에서는 여차하면 미스가 나올 수밖에 없어요.
다시 또 옛날처럼. 음,
네, 그래서 크로스오버를 고쳐야 돼요. 근데 우리 크로스오버 고치는 방법을 알고 있잖아요. 네.
네, 이렇게 탁 넘기는.
탁 넘기고 하나 더 뭐가 있어요?
음. 어, 탁 넘기고,
우리 지금 레슨 네 번째이기 때문에 네 개, 세 개밖에 없어요.
음, 음, 탁 넘기고, 아, 확실히 이제 좌향자 우향으로 하는 거, 피는 거.
지금 저희 레슨 한 거. 펴는 거, 펴는 걸 해줘야 돼.
네, 네, 네.
그러니까 롱아이언인데 스윙이 많이 넘어가면 안 되고 펴기만 하면 크로스오버는 좋아진다.
음.
그래서 우리가 크로스오버가 교정이 돼야만 아이언, 롱아이언도 잘 칠 수 있는 거예요. 그걸 한번 스스로 고쳐보세요.
음.
윤성 씨가 혼자 할 수 있어.
깨달아 볼게요.
혼자 할 수 있어요.
어.
이건 할 수 있기 때문에 내가 해오라고 하는 거예요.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왜냐면 방법은 아는데 그게 그냥 좀 가는 길이 조금 좀 싫은 거야.
네. 아,
좀 그게 좀, 예, 네, 그쵸.
고통을 거부하는 느낌. 아, 맞아요.
너무 고통스러운 거야. 그, 그런 걸 내가 느꼈어.
고통, 고통을 받아들여야 되는데. 아,
받아들여야 돼요. 그러니까 다음 시간에는 저기 우리가 롱아이언 어찌됐건 마스터 하려면 크로스오버는 롱아이언이든 우드 이런 긴 채 있죠.
맞아요. 네.
잘 칠 수가 없는 백스윙이에요.
아,
그걸 무조건 교정을 해야 된다. 그래야 여기서 던지든 저기서 던지, 던지든 필드에서 먹혀요.
음,
이해되셨죠?
음, 지금은 아직 그, 그 뭐야, 연습장 싱글.
네, 아직 자꾸 막 어디 세 방에 너무 막 이렇게 기어 올라오지 마.
<laughs> 아, 네. <laughs> 그래서 항상 겸손해야 되는데.
<laughs> 네.
아, 음, 음, 음.
아, 그니까요. 그러니까 그거를 연습을 꼭 해와서 우리가 꼭 육 화 안에는 아이언을 최대한 일관성 있는 아이언을 목표잖아요.
네. 아이언을 만드는 게 목표였기 때문에. 네.
목표를 이뤄야지 우리가.
음.
또 그래야 다른 세션으로 가죠.
그걸 또 나갈 수 있는데 여기서 멈출 수 없어. 나머지 공부할 수 없어요.
어, 아, 그럼요.
네.
<laughs> 아셨죠?
네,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 꼭 연습해서 뵐게요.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